성별 특성을 반영하지 않고 나온 연구 결과로 생성된 지식과 데이터에 성별 편향성이 존재한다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. 요즘은 아이티 기술과 다양한 과학기술이 융합되고 있습니다. 과학적 지식과 데이터가 각종 앱 개발과 알고리즘에 사용되죠. 현재는 챗봇 기반 헬스케어 서비스 산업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붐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일반 그 문진을 하는 그리고 의사를 돕는 것 같은 건강 챗봇부터 시작해서 정신건강에 도움을 주는 디지털 멘탈 케어라든지 섭생 장애가 있는 사람을 돕는 챗봇들이 다양한 형태로 개발되고 있고 또는 계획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들은 굉장히 큰 부가가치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. 그러나 성별 특성을 반영하지 않은 편향된 데이터를 헬스 알고리즘 개발에 사용한다면 생명의 위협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투자 손실의 우려도 클 수 있습니다. 어, 바빌론 헬스는 과학자와 임상의, 수학자와 엔지니어들이 모여서 만든 건강관리 전문 회사입니다. 영국 국립 보건 의료원의 데이터로 개발된 이 건강 챗봇은 남녀 차별로 인해서 고소를 당하기도 했습니다. 내용을 보면 흡연과 음주 습관이 아주 똑같은 가상의 오십구 세 남녀가 왼팔과 가슴의 통증을 호소하고 약간 메스꺼움이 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챗봇은 남성에게는 즉시 응급실로 갈 것을 조언했습니다. 그러나 여성에게는 며칠 좀 기다려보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면 가정의를 만나라고 조언을 합니다. 이 챗봇이 생각하기에 남성은 심장마비의 위험성이 보였고 여성은 우울증이나 공황장애가 있을 것으로 판단한 것입니다. 이러한 이유는 남녀 심장병에 대한 오랜 편견에서 축적된 편향된 데이터와 그 지식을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